큰 부상을 겪고 돌아온 뒤 점점 과거의 모습을 되찾고 있는 국내 최정상급 단식 선수 전혁진 선수가 국가대표 동료 김동훈 선수를 꺾고 다음 라운드에 진출했습니다. 1세트부터 엎치락 뒤치락 치열한 접전을 펼친 두 선수. 전혁진 선수가 간발의 차로 1세트를 가져갔지만 2세트는 김동훈 선수가 인터벌까지 무려 8점 차로 앞서 나가며 쉽게 풀어간 듯 했습니다. 하지만 전혁진 선수의 절묘한 컨트롤과 김동훈 선수의 연이은 범실이 겹치며 점수차는 점점 좁혀졌습니다. 그렇게 18대 18까지 만들어진 점수. 김동훈은 다소 집중력을 잃은 듯 계속해서 범실을 저질렀고 전혁진은 끝까지 집중력을 유지하며 21대 19로 경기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극적인 역전승을 거둔 전혁진 선수의 다음 상대는 덴마크의 스벤센 선수를 상대로 가볍게 승리한 전 세계 랭킹 1위 손완호 선수입니다. 그야말로 신구 국내 최강자들 간의 대결이라 봐도 무방한데요. 클래스의 손완호냐, 패기의 전혁진이냐, 정말 흥미진진한 대결이 될 듯 싶습니다. 대한민국 남자 단식의 간판인 허광희 선수가 또 한 번 자신보다 하위 랭커에게 일격을 당했습니다. 코리아 오픈에 이어 또다시 아쉬운 부진한 결과인데요. 1세트를 다소 무기력하게 패배한 허광희 선수는 정신을 차린 듯 2세트부터 집중하며 비등한 경기를 이끌어내었지만 막판 범실과 상대의 일격에 끝내 패배를 허용하고 말았네요. 작년 켄토 모모타를 두 번이나 잡아내고 수디르만컵에서 활약하던 패기 넘치는 모습이 보이지 않는 허광희. 다소 재정비의 시간이 필요해 보이는데요. 5월에 펼쳐지는 토마스컵에 대비해 꼭 살아나야 하는 대한민국의 핵심 선수로서 모쪼록 슬럼프를 잘 극복해 대한민국의 간판다운 모습을 회복하길 바랍니다. 각자 남자 복식과 여자 복식에서 뚜렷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 진용과 이유림이 혼합 복식에서도 차세대 주자로서의 가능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진용 이유림조는 일본의 72위 사이토 미도리카와조를 꺾었는데요. 사이토 미도리카와조는 2019년 시니어 무대 데뷔 후 총 3번의 인터내셔널 우승이 있고 특히 작년 벨기에 인터내셔널 대회에서 현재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테리히 탄웨이 한조를 격파했을 정도로 재능이 있는 복식조입니다. 진용과 이유림조는 서로 합을 맞춘 지 얼마 되지 않았음에도 오랜 기간 맞춰온 복식조를 격파하며 충분한 가능성을 입증했네요. 다음 상대는 중국의 혼합복식 최강자 쟁시웨이와 그의 새 파트너 장슈시안 선수로 이루어진 복식조입니다. 무시무시한 혼합복식 능력을 지닌 쟁시웨이를 상대로 과연 진용 이유림조가 이변을 일으킬 수 있을지 기대가 되네요.
올드팬들의 가슴을 설레게 하는 김기정 김사랑조와 고성현 신백철조가 나란히 승리를 신고했습니다. 김기정 김사랑조는 팀 요넥스의 이용대 김재현을 상대로, 고성현 신백철조는 정재욱 박경훈조를 상대로 승리했는데요. 이용대 김재현조는 김재현 선수에게 집중되는 공격에 무너졌습니다. 1세트부터 맹렬하게 펼쳐진 김사랑 김기정조의 공격. 나름 맞불 작전에 성공하며 비등하게 끌고 간 1세트에 비해 2세트는 확연하게 팀워크 부분에서 차이를 보이며 벌어지고 말았네요. 고성현 신백철조는 다소 힘겹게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서로의 분위기 속에 공평하게 1, 2세트를 나눠 가진 이들. 3세트는 정재욱 박경훈조가 후반부 17대 13까지 앞서며 승기를 잡는 듯 했지만 19대 17의 상황에서 내리 4점을 허용하며 대열을 잡는 데 실패했습니다. 8강에 진출한 김기정 김사랑조의 다음 상대는 중국의 복식조를 꺾고 올라온 현역 국가대표 강민혁 서승재조이고, 고성현 신백철조는 최현범 박병훈조를 꺾고 올라온 리우유첸 오수환미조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올드팬들을 설레게 하는 이들의 활약이 어디까지 이어지게 될지 기대가 됩니다. 안세영 선수가 오호리 아야 선수를 상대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꽤나 맹렬했던 오호리 아야 선수에게 많은 점수를 허용했지만 특유의 집중력이 발휘되며 승리했는데요. 다음 상대는 태국의 27위 카테통 선수입니다. 올해 인도 오픈 준우승과 스위스 오픈 3위 입상 등 많은 성장을 보인 카테통 선수는 꽤나 까다로운 상대가 될 전망입니다. 김가은 선수가 허빙자오 선수에게 패했습니다. 천유페이를 격파하며 자신의 존재감을 확실하게 각인시켰기에 이제는 기대하는 팬들이 많았을 김가은 선수. 앞으로 더욱 좋은 모습 보여주길 기대합니다. 여자 복식에서는 돌아온 김소영, 공희용조가 가뿐한 승리를 거두며 기권승을 거두고 올라온 추억의 대표팀 조합 정경은 장예나조를 만나게 되었고, 상승세를 보여주던 김혜정 정나은조와 대표팀의 간판조합 이소희 신승찬조는 기권을 하고 말았습니다. 중국의 강자들과 대한민국의 전현직 대표 선수들, 그리고 치고 올라오는 타국의 주요 선수들이 어우러져 많은 명승부를 만들어내고 있는 코리아 마스터스. 이제는 더욱 더 재미있어질 코리아 마스터스의 주요 일정을 화면을 통해 확인하시고 선수들에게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